1989년 보안사가 만든 청명카드. 한 정치인이 사는 부산 남천동 아파트의 내부 도면이 그려져 있었습니다. 방 구조와 화장실, 베란다의 위치, 집을 드나드는 시간대, 동선까지 이 카드 속 정치인은 A급으로 분류된 노무현 통일민주당 의원이었습니다. 작전명 청명계획. 당시 보안사는 비상계엄이 선포되면 주요 인사를 검거한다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정치인과 언론인, 종교인 등 반정부 인사 923명을 불법 사찰했고 A, B, C 등급으로 나눠 청명카드에 기록했으며 체포조를 배정했습니다. 만약 실행됐다면 노무현 의원은 체포 대상 영순위였습니다. 보안사의 후신 기무사, 촛불 집회가 번져나가던 2017년 계엄 문건을 만든 것이 드러나 논란을 자초했습니다. 기무사를 되살린 방첩사는 결국 12.3 계엄의 주축이 됐습니다. 전두환의 보안사가 쿠데타에 가담한 뒤 45년간 이름만 바뀌었을 뿐 내란의 산실이란 비판 앞에서 그 조직은 자유로웠던 적이 과연 있는가?